네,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 사태. 그러면 우리 경제는 어떤 영향이 있는지 취재기자가 짚어보겠습니다. 경제산업부의 오원석 기자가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. 오 기자, 일단 미국의 큰 은행이 파산하면서 일단 떠오르는 게 2008년 금융위기입니다. 그래서 앞서 이제 김필규 특파원 리포트를 보면 미국 정부는 그런 상황이 재현될 가능성은 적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는데 실제 어떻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가능성이 그리 크진 않다는 게 주된 전망입니다.
예.
실리콘밸리 뱅크가 미국 내에서 16위 정도 되는 어떤 덩치가 좀 되는 은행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보다는 아무래도 덩치가 좀 많이 작죠.
예.
그리고 더군다나 리먼처럼 여기저기 다른 금융기관과 엮여 있지도 않은 상황입니다.
예.
2008년엔 리먼 브라더스가 전 세계 금융회사에 판매한 파생 상품이 휴지 조각이 되면서 금융위기가 왔는데요. 실리콘밸리 뱅크는 실리콘밸리 기업이 맡긴 예금으로 미국 국채를 샀다가 국채값이 떨어지면서 혼자 망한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예전 리먼 브라더스 때는 여러 금융상품에 이것저것 엮여 있다 보니 파급 효과가 컸는데 이번 실리콘밸리 은행은 그냥 혼자 이른바 이제 뭐 경영 부실이든 어쨌든 투자를 잘못했든 혼자 문제가 생겨서 영향이 파급이 크진 않을 거다 이런 얘기인가요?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더군다나 실리콘밸리 기업이 맡긴 예금은 정부가 이미 다 돌려주기로 선언을 한 상태고요.
예, 알겠습니다. 일단 미국 주식시장이 오늘 밤에 어떻게 반응하냐 이거를 또 봐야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또 우리나라 이른바 서학개미들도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한 게 좀 많이 있잖아요. 어떻게 봐야 됩니까?
네, 일단 주말 이틀 동안 문을 닫았던 미국 증시가 잠시 뒤 몇 시간 뒤에는 다시 문을 여는데요.
예.
일단 그 전에 오늘 아시아 증시는 좀 선방한 것 같습니다. 일본은 조금 내렸지만 우리와 홍콩 등은 약간 올랐습니다. 하지만 미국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지금의 충격이 뉴욕 증시에서는 조금 더 출렁일 수 있겠습니다. 뉴욕 증시는 지난주 금요일에도 실리콘밸리 뱅크의 파산 영향으로 1%대 하락한 바 있습니다.
실제 금융시장 충격이 어느 정도인지는 이제 오늘 밤 뉴욕 증시를 지켜보면 좀 볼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. 급격히 금리가 올랐는데 은행이 파산했다. 국채 금리가 오르면서 은행이 파산했다. 사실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구체적으로 왜 그런 건가요?
이게 지난해부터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big step, giant step 등으로 꾸준히 기준금리를 올려왔죠.
예.
그에 따라서 미국 국채 금리도 함께 인상됐습니다. 그런데 실리콘밸리 뱅크가 대량으로 사들인 미국 국채는 당시 저금리 때 사들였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치가 상대적으로 좀 낮아진 겁니다.
이런 상황에서 고금리 때문에 미국의 스타트업들이 돈줄이 막혔거든요.
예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금을 돌려달라, 줄줄이 예금을 깨기 시작한 거죠. 결국 실리콘밸리 뱅크가 헐값에 금리를 매각하다가 예금을 돌려막기 하다가 두 손을 들어버린 그런 상황입니다.
국채를 이제 헐값에 다시 팔아치워야 되는 그런 상황에 내몰린 거군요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 때문에 미국이 이번 달에 금리를 예상보다 덜 올릴 수도 있다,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. 미국이 금리 인상을 적게 하면 우리나라 한은도 금리 인상 부담이 덜한다, 이런 얘기도 있는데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시죠.
네, 맞습니다. 미 연준은 다음 주 목요일에 기준금리를 다시 결정하게 되는데요. 원래는 0.5%포인트 올리는 빅 스텝을 이미 시사한 바 있습니다.
예.
그러나 이번 사태로 0.25%포인트 혹은 금리를 동결할 거란 전망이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만약에 이렇게 되면 한국은행에서도 다음 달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금리를 안 올릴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커지게 되겠죠. 이렇게 되면 당장 대출금리 부담이 더 커지진 않을 거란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
예, 일단 미국의 주요 은행이 파산했지만 나쁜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다. 이렇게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원석 기자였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